권영근 장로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하여 제육 회기 재경영남 장로협의회 회원들이 새로운 영적 각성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하여 정기총회로 모여서 먼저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제단에서 삶의 현장에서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을 살피시사 그 앞길을 평탄케 하시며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오기까지 더욱 잘 섬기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대한민국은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보와 경제, 외교도 그렇지만 세계적으로 몰아닥친 코로나 팬데믹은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깨달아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고 또다시 마음껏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환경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시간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단위에 세우신 백훈기 목사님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말씀의 권위가 있게 하시고 주신 말씀으로 인해 대각성이 일어나게 하시며 각자 섬기는 교회에 돌아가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단에 크게 기여하는 장로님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회기를 끌어오신 회장님과 실무임원들의 헌신을 통하여 재경영남 장로협의회가 더욱 발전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회원들이 영남에 태어난 자부심을 갖고 영남의 위상을 높이며 더욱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아름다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대길교회 여성중창단의 은혜의 찬양을 통하여 큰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이 시간은 우리 서기 계시는, 서기 되시는 김통영 장로님 나오셔서 성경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성경 말씀 신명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순서지 삼 쪽에 있습니다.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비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와 같이 보답하느냐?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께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아멘.